법적으로 국내 거래소와 직접 지갑 이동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걸 우회를 어떻게 하느냐? 중간 단계로 바이낸스 거래소를 활용해야 돼요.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트래블룰이 되어 있는 거래소들이 많지만 내가 이 비트겟으로 코인을 업비트를 통해서 옮기려고 한다면 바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. 트래블룰이 되어 있는 거래소니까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맥스C 이런 거래소가 있다 하면 맥스C라는 거래소는 트래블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트래블룰이 되어 있는 거래소로 옮겨서 다시 맥스C로 보내야 되는 겁니다. 즉 대표적으로 이 바이낸스 거래소가 중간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이 개념 자체는 어렵지 않고 이게 익숙해지면 그냥 바이낸스든 이 트래블룰 거래소를 거치는 게 좀 귀찮아질 뿐이지 어려운 건 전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 트래블룰 이야기를 지금 왜 하느냐? 지금 바이낸스를 제외하고 파이네트워크 상장이 가장 유력한 거래소가 어디죠? 바로 huobi. 이 거래소는 트래블룰 적용이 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상장이 되면 지금 현재 당장 필요한 게 그 어떤 것도 가입이 안 돼 있더라는 기준으로 조금 적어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내가 파이네트워크를 원화로 바꿀 국내 거래소 있어야겠죠. 뭐 업비트, 빗썸, 뭐 코인원 뭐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, 파이네트워크를 거래소에 매도할 해외 거래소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.